자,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이제 철수하려고 하는데 저기 세 시 방향 한 십 미터 앞에 벌이 들락날락 하거든요. 저것도 석청일까요? 아니면 땅, 땅벌일까요? 자, 일단 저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안 그래도 벌 들어오는 양하고 이거 보니까 석청 맞습니다. 꽃갈하고 물고 들어오네요. 벌이 신나게 들락날락 하거든요. 자, 또 하나의 석청을 발견했습니다. 도라지는 뭐 그렇게 못 봐도 석청 하나 봤습니다. 자, 벌이 신나게 들락날락 하거든요. 세력도 꽤 좋습니다. 작업하기도 괜찮고요. 자, 나무까지 다 걷어내니까 진짜 잘 보입니다. 석청 맞죠? 저 속에 어디 공간이 있는 모양입니다. 자, 살다 보니까 별희한 날 다 있습니다. 황구가 지금 로프하고 다 정리해서 이제 내려가려고 내려오는데 이 보시죠. 여기 또 벌이 또 계속 날길래 보니까 여기도 석청이 하나 있습니다. 이 벌이 날아들었죠. 와, 근데 이 바위는 깨질까요? 이게 쉽게 깨지는 바위들이 아닌데. 자, 요 안에서 지금 벌이 들락날락 하거든요. 이게, 이건 떡돌인데 이 바위하고 이 바위 사이. 야, 내년에 이 벌통 놓으면 벌은 무조건 한 두세 통은 무조건 받겠습니다. 이거 보시죠. 작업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될지. 자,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이거는 지금 황구가 저 건너편에 내려가, 내려가야 돼, 내려가서 영상 찍으면 잘 보이는데 지금 이게 미끄럽기 때문에 잘 못 찍거든요. 그리고 이게 영상 찍는다고 또 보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. 이거는 목청입니다. 이거 참나무잖아요. 아래 뚱거지. 여기에도 지금 벌 안에 공간이 있는 모양입니다. 벌이 지금 들락날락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나무가 그래 크지 않기 때문에 이건 아마 공간이 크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. 이건, 이건 목청입니다. 하루에 석청 두 개, 목청 하나 이렇게 볼 때도 있습니다. 절벽에서. 야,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네요. 도라지는 안 보이고 꿀만 따가갖고 이렇게 보이는 모양입니다. 자, 자, 절벽 아래로 내려갈 길을 찾고 있는데 여기도 벌이 날길래 보니까 이 보시죠. 자, 이거는 좀 갈라지는 바위 같거든요. 이것도 지금은 방충복을 안 입었기 때문에 자세히는 모르, 모릅니다. 자, 여기도 석청이 있습니다. 야, 석청 세 개 봤습니다. 참 별희한 날도 다 있네요. 자, 날 잡아서 와서 작업해 볼게요. 저기 한번 보시죠. 내려왔거든요. 자, 석청 맞죠? 저거는 바위가 좀 갈라지는 바위 같습니다. 저건 작업하기가 좀 <laughs> 용이할 것 같습니다.